사실 요거 입찰하는 날 아침에 새벽에 여기 일 층 와서 차 대놓고 좀 빌었어요.
네. 아, 아, 그러셨구나.
<laughs> 빌었어요.
아, 그 효과가 있었네요.
아, 왜냐하면, 예, 돌아가신 아버지한테 <laughs> 좀 아, 해달라고 <laughs> 빌었는데, 예, 여기가 마음에 들었던 게 이제 아이 학교가, 아이가 지하철을 안 탈라 그래요.
네. 도와달라. 아버님이 도와주시네. 네. 어, 학교. 음, 음,
갈아타는 걸 제일 싫어해서 그 학교랑 가깝고 한 번에 가고 그러니까 투자로만 단순히 생각하면 외곽 쪽에 하면 대출도 쉽고 훨씬 쉬운데,
음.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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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여기는 바로 버스 가는 게, 그 대학, 대학로까지 가는 버스가.
네, 여기 자체가 막, 네, 네, 네. 여기 자체가 막 교통이 막 편하고 그런 거는 아닌데 버스가 한 번에 있으니까,
아, 그렇구나. 맞아요. 여기 사실 그렇게 교통의 요지 느낌은 아니긴 한데.
네. 그런 건 아니에요, 사실. 네. 아들은 좀 정말 묻어난데 딸은 <laughs> 딸이라서 그런지 어, 그게 좀 아들이랑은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아빠로서 걔 원하는 걸 맞춰줄 수 있어서. 네.
선생님, 이 집 들어오는데 마음고생 많이 했지만, 이런 말씀 드리기가 좀 죄송스러운 마, 마음도 좀 있긴 한데, 경매로서는 정말 좋- <laughs> 정말 좋은 경험하신 거라고 생각해서.
어.
어쨌든 선생님도 내 집을 한 거, 뭐 경매를 하셨지만 이걸로 끝나실 건 아닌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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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니, 그럼요.
네, 계속 앞으로.
아니, 제가 그 얘기 드, 드릴게요. 아니, 나 선생님이 자꾸 말 많다 그래가지고 말 안 하려고 그러는데.
네.
근데 이 또 그 얘기는 드릴게요. 저는 사실 한 석 달 동안 정말 마음고생한 건 한, 한 달 반? 그 정도건데, 예.
음, 음. 마지막 때쯤.
선생님이 왜 마음 관리를 <laughs> 하는지 정말 뼈저리게 느끼.
아, 아.
왜냐하면 마음이 너무 안 좋고 그런데 자꾸 좋은 쪽으로 생각하면 되게 또 좋은 거. 이런 경험을 제가 언제 첫 물건에서 <laughs> 네, 명도까지 해서, 네.
아유, 저도 못 해왔으니까. 그러니까요. 강제집행하기 바로 그 당일까지 누가 가요? 그런 사람 거의 없어요. 네.
저는요, 그 생각도 했어요. 사실은 강제 집행을 왔는데 집행 불능을 <laughs> 시켜서 그 다음에 어떤 상황이 오는 건 아마 몇 명 경험 못 해봤을걸요.
불능을 하는 사람조차도 거의 없을 거예요.
그, 그렇죠. 그 다음을 답이 확실한 게 없어요.
네. 그러니까요.
그 다음에가.
맞네요.
차라리 집행관이랑 방에 들어가서 얘기를 할 때 다음 주 수요일쯤 될 거예요 이런 얘기 들었으면, 그러면 사실 제가 불편하지 없어요.
아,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저는 그냥 한 칠십만 원? 제가 아까 손해봤다고 생각하는 거, 그거 손해보고 내만 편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어쨌든 기간에 대한 스트레스는 없으니까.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 그거 아무나 못하죠.
근데 해보니까 결국은 불능이 돼도 또 약속을 안 지키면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거는 확실히 알았어요. 뭐, 송달부터 처음 시작해야 되는 건 아니었으니까.
그거는 아니에요. 네. 웬만하면 집행까지 안 가셨으면 좋겠는 게, 계시는 그분들한테도 스트레스를 받지만 사실 제가 보면 법원 직원들한테도 스트레스를 받아요.
네, 네, 네. 음.
법원 직원들한테도 공무원들, 예, 보통 시청이나 동, 동사무소, 주민센터 공무원들 되게 친절한데 법원, <laughs> 예, 집행계 이런 분들, 어쨌든 법원에 근무하시는 그쪽은 그다지,
어, 어떤 거요? 네. 네네네. 아, 그쵸. 음, 법원, 음, 분명히 좀 자기 역량이 있으니까 좀 더 그럴 수도 있겠네.
아, 이게 뭘 정확하게 얘기해 주시는 게 없더라고요.
음,
저는 사실 어떻게 보면 그것도 <laughs> 스트레스 받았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 그렇겠어요.
십팔 일로 원래 돼 있었다가 이게 하루 미뤄졌는데, 그것도 원래는 이제 십팔 일인데 그 전전날이죠.
음,
십육 일 날 저녁 때쯤에 제가 가봤는데 미뤄졌대요. 날짜가 저는 내일로 알고 있고 오늘 입금을 해도 내일 그냥 집행하는 거더라. 그런 거에 대한 얘기가 없으셨으니까.
아, 네네.
아니면 전화를 주셔서 굳이 물어보는 것까지는 제 욕심일 수는 있는데, 제가 가서 여쭤보니까 제 서류는 아예 십팔 일 날짜에 없었어요.
네. 아, 그렇구나.
네.
네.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도 있더라고요.
그렇구나.
네.
그거는 전혀 생각을 못 했네요. 그냥 저는 그냥 채무자와의 심리나 아니면 내가 강제적으로 한다는 그 결정을 한다는 거에 대한 부담감이라고 생각했는데 또 법원에 대한 그런 것도 있네요.
음, 네. 그리고 제가 강제집행 신청하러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서류하고 이런 거 할 때도 우리 보통 일반 민원실 이런 거랑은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느낌이.
음, 그렇구나.
네. 물론 제가 이렇게 많이 해보지를 않으셔서 잘 몰랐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순서대로, 예, 거기서 얘기하는 대로 했는데 그것도 스트레스가 되더라고요.
음, 네네. 음, 생각해보니까 또 그럴 것 같네요.
나는, 나는 마음이 막 급하고 막 궁금한데 사실은 전화해도 잘 안 받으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근데 이 사람들은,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근데 그런 거는 저, 저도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있는 것 같아요.
네. 법원 공무원분 사실 좀 전화 잘 안 받으셔서.
<laughs> 네네네네.
네. 명도의 거의 끝판왕까지 오신 거니까.
어, 아니 뭐 단 한 건이니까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는데.
네. 그래도 요 정도까지 갔으면 앞으로 하실 때 요거 이상은 제 생각에 쉽지 않아요.
네.
네.
음, 그렇죠.
네.
네.
다음에 경매를 또 진행을 하실 때는 누구보다 또 유연하게 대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또 생각이 드네요.
집행을. 음, 뭐, <laughs> 다음에는 이런 분 안 만났으면.
아, 그럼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여기 선생님 거주하는 집을 낙찰받아서 온통 에너지를 또 되게 많이 쓰셨으니까, 또 고생도 많이 하셨으니까, 저희 이제부터 선생님 하시는 일이나 뭐 가족분들 하시는 일 다 잘 풀릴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음, 잘 풀릴 거라고.
또 선생님 하늘에 계신 또 아버님께서도 도와주신 집이니까 뭔가 느낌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러신 것 같아요.
선생님이 집 소개는 나중에 수리하고 제가 좀 부탁을 드려서 한번 보여드릴 수 있는 걸로 더 깔끔한 모습으로 찾아뵙는 걸로 하고, 오늘 그 선생님 그 명도 사례 말씀해 주신 거 너무 감사하고요.
음, 음, 아니요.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자주 하시는 경험은 당연히 아닐 것 같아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저도 개인적으로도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어, 어, 네.
그러면 마지막 또 추가적으로 하실 얘기 좀, 이미 많이 얘기하셨지만 그래도 못 하신 얘기 혹시 있나 해서.
아, 예. 아, 그, 저도 우리 선생님한테 이월달 요때쯤에 교육을 받았는데요.
네. 네. 네네.
뭐 저는 사실 예전에도 경매 교육을 받아본 적이 한 두 번 있는데, 네.
네. 음, 그러니까 이미 경매도 알고 계셨고, 사실 그 업도 부동산 업을 하고 계셔서, 사실 뭐 부동산 전문가신 <laughs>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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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저보다 훨씬 전문가신 거죠, 사실.
음.
네.
네, 아니, 아니, 그렇지는 않고요.
음,
어찌됐든 스킬에 능통하시는 분은 많은 것 같아요. 저도 부동산을 하지만, 근데 스킬을 잘 가르쳐 주시는 분은 사실 요즘은 조금만 손만 놀리면 방법을 모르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예전에 제가 교육을 받았을 때 되게 실망했던 부분들이, 교육을 받는 그때 당시에는 정말 계속 도와줄 것처럼 그렇게 많이 말씀들 하세요.
음, 음,
이제 굉장히 이제 뭐 인터넷에서도 유명하시고 강의를 뭐 다니고 하시는 분들한테 저도 받았을 거잖아요.
네네.